루, 야, 미. 오늘은 빡종타 가자. 여기서 내려올 최고 기록은, 아니 최고 기록이 아니라 목표는 <clears throat> 뭐였더라? 어 맞아, 거기 그 트롤지 외출. 감기 기운, 아니 감기 기운이 아니라 그 감기에 걸려가지고 목소리가 어쨌든 감기에 걸렸어. 요. 어쨌든 저의 최고의 기록. 네. 뭐시기 뭐였더라? 맞아. 그 여기 노란 색깔 요 회오리 부분이었어요. 여기서 요 떨어졌다고 했죠. 그때 저 여기서 떨어졌었어요. 누가 저기서 틀어줄 듯 할까요? 트롤지. 진짜 짜증났었어요. 그때. 일단은 여기는 제가 처음 하는 부분. 이기에 더 무서워. 와, 잠깐만. 이거 저거 뭐 발가락에 붙어준 거다, 솔직히. 발톱에 붙어준 거다, 솔직히. 어쩌! 아, 잠깐만, 이거 뭐야? 아, 잠깐만, 너무하잖아. 저기 너무 무서워. 아, 무서운 게 아니라, 뭐지, 어쨌든. 빡종타 기울어지는 회오리 공포증이 생겼다. My God. 여긴 몇 번째지? 최고 기록을 못 세우고 있다. 아, 저기, 어머? 방금 누가 밖에서 갈고리 갈매기 소리를 내고 갔네요. 크큼.